Sunny Side Up Project 아홉 번째 계명은 부모는 아이의 안전과 필요를 채워줄 의무가 있다입니다. 아이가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이 세상에 온 것도 아니고 부모의 사랑과 결정으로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망각하고 내가 왜 낳아가지고 왜 태어나서 속썩이니? 하고 마치 아이를 이 세상에 존재하게 한 것이 아이의 잘못인 듯 몰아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것은 부모의 결정이었고 이 고해와 같은 세상을 살게 했냐는 원망을 아이가 해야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부모가 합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적반하장이고 기가 막힐 노릇이죠. 아이의 의사와 상관없었던 존재에 대한 공격을 하지 마세요. 그것에 대한 책임을 아이가 묻는다면 부모도 할 말이 없지요. 아이는 태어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한 적도 없었고 지금의 상황이라면 부모 역시 태어나게 해달라고 했어도 no 할 테지만요. 우리는 그들을 이 세상에 초대한 사람으로 이 세상에서 편안하게 지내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부모는 아이에게 안전하고 쉴 수 있는 편안한 환경, 안전한 천국을 제공하고 부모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아이의 필요를 서포트해줘야 합니다. 집은 힘들고 지쳐 돌아올 때 휴 하고 휴식을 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집이 안전한 기지면 아이들은 마음 편히 탐험을 할 수 있고 다른 곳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집에 와서 쉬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집이 안정감이 없는 아이는 자신을 놓아버리고 다른 어느 것이라도 안전한 기지로 필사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인간은 소속이 되어야 안정감을 느끼므로 집에서 받지 못하면 다, 다른 어느 것에서라도 찾아야죠. 그 결과 술, 마약, 친구, 모르는 낯선 사람에게도 의존할 수 있어요. 세상은 더 좋아졌다고 하는데 사람들은 왜 더 불안하고 살기가 힘든가요? 대학에 들어간 아이들의 비보가 너무나 자주 전해집니다. 심지어 어느 유명한 아이비 학교는 아이들이 소중한 목숨을 놓아버리는 학교로 알려졌을 만큼 안타까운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런 선택을 했을까. 그런 소식을 들을 때 그 또래의 아이를 둔 엄마라서 너무 아파서 하루 종일 생각이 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에게 어떤 나쁜 일이 생기는 것과 부모와 연관지어 생각하지 마세요. 발달 심리학이 대두되면서 부모의 역할만을 강조한 나머지 부모에게 너무 많은 멍에를 씌우고 있습니다.
아이는 부모의 영향도 또래의 영향도 제삼자의 영향도 받는 것인데 우리는 그것이 누구 때문인지 명확하게 구분할 수 없을 때에도 부모에게 손가락질을 합니다. 한 사람은 여러 사람의 영향을 받으며 자신의 결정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니 부모에 대한 비난을 멈춰야 합니다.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면 더 명확해지지요. 버지니아 텍에서 총기로 무고한 희생자를 냈을 때도 컬럼바인 하이스쿨에서 총기 사건이 났을 때도 모두 부모를 가르쳤지요. 심지어 컬럼바인 한 총격범의 엄마가 책을 냈을 때도 감히 어떻게 책을 출판하냐며 엄마를 주홍글씨로 새겨 이 사회에서 매장시키려고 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자식을 잃어 견딜 수 없어 하는 부모까지 죽게 만들려는 일에는 동참하지 말아야 합니다. 요즘은 인터넷, 에스엔에스의 영향이 너무나 지대해서 이제는 더 이상 부모의 영향이라고 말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이가 집에 있고 자기 방에 있으니 안전하다고 믿는 우리의 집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학교에서 말썽 안 부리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보였던 전액 장학금을 받으며 좋은 대학교에 다니던 아이가 갑자기 총기를 들고 극장에 나타나고 집에 경찰이 올 것을 대비해 폭발물을 설치했죠. 보통의 고등학생처럼 보이던 아이가 인터넷에서는 학교에 폭발물을 설치하겠다고 위협을 해 경찰이 집에 들이닥치거나 집에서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이던 아이가 불링으로 남을 집요하게 몇 년을 괴롭혀왔던 불리라는 걸 안 부모는 무너지게 되죠. 드라마 사춘기에서도 어른도 아니고 아이도 아닌 변화와 혼돈 속에서 살고 있는 열세 살 제이미는 살인사건 용의자로 집에 경찰이 들이닥치게 됩니다. 아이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고 안전하다고 믿었던 집에서, 자기 방에서, 그 작은 컴퓨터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이는 아빠를 우상화하고 아빠같이 근육질에 뭐든 잘 만들고 잘 고치는 남자가 되고 싶었는데 아이는 아빠의 로망이었던 축구도 잘 못하고 왜소하고 근육질의 남성이 될 가능성은 없는 아이였죠. 소셜미디어에서는 인셀이라고 불리면서 불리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축구를 잘 못하지만 그림을 좋아하고 잘 그렸는데 아빠에게는 큰 관심을 주지 못했지요. 아빠가 어느 날 사준 컴퓨터를 들고 아이는 방으로 사라져 방문을 닫고 무슨 일을 하는지 몰랐지만 학교에서 말썽을 안 피우고 잘 지내니 부모들은 아무 문제가 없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요즘 사춘기 아이들이 학교에서 친구들과 에스엔에스에서 가족과 어떻게 지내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정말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는 다큐 같은 드라마였습니다.
열세 살이라는 어린이에서 사춘기가 되는 나이 설정도 탁월했어요. 그 나이에는 어른도 아니고 아이도 아닌 경계에선 경계인으로 마음속에 무수한 생각들이 오가는 나이입니다. 어떤 때는 스무 살처럼 논리적이다가도 어떤 때는 두 살 아이처럼 세상이 무서워 꼭 움켜쥘 인형이 필요한 나이죠. 상담사와는 기막힌 논리로 상담사를 제어할 정도의 논리력을 보여, 보였지만 경찰이 집에 찾아왔을 때는 무서움으로 인해 바지에 실례를 하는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자신이 누구인지 혼란을 겪으며 탐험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들고 들어간 컴퓨터로 보는 인스타그램의 세상에서 부모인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사건이 일어날 때까지는 조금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이 드라마에서 많은 사춘기 아이들의 특징이 나타나는데 그중 하나는 남자아이의 경우에 남성성이라는 것에 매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성에 막 눈을 뜨는 시기이고 신체적인 변화로 많은 성적 호기심을 갖게 되죠. 그러나 팔십 퍼센트의 여자아이들은 이십 퍼센트의 알파 남자들에게 관심을 보이고 주인공처럼 왜소하고 남자처럼 보일 요소가 없는 아이들을 인셀이라고 부르며 조롱하지요. 분명한 것은 오늘날의 아이들은 전에 비해 높은 불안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드라마 사춘기에서 롤 모델과 영웅이 필요한 중고생들, 젊은 남자들에게 남성 우월주의, 여성 혐오주의를 전파하는 인플루언서인 앤드류 테이트라는 실존 인물이 언급됩니다. 안티페미니즘과 남성성을 강조하는 인플루언서들의 거침없는 발언으로 사춘기 남자아이 안에 존재하는 열등감을 깨우고 그 화살이 엉뚱하게 여자에게로 향하게 됩니다. 한국에서도 신남성주의 연대라며 여성 혐오주의를 조장하고 여성을 납치, 감금, 살해하는 범죄들도 많아진 것을 보게 됩니다. 한국의 한 교수는 안티페미니즘에 빠진 신남성주의라는 여성 혐오로 가득한 유튜버를 숭배하는 곳에서 아이를 빼내오는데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사춘기 아이는 잘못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한번 고정된 이념은 이미 세뇌되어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른 시기보다 자신의 정체성이 형성되고 충분히 여러 생각들을, 여러 생각들을 탐험해야 하는데 이런 유튜버들에게 빠지면 편협된 사고와 세상을 이분법으로 나누어 보게 하죠. 아이들은 지금 누구에게 영향을 받고 있나요? 부모가 아닙니다. 선생님도 아닙니다. 유튜브에서 책임지지도 못할 말을 하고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된 행동을 해도 수백만이 열렬히 환호하고 있는 인플루언서들입니다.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편협된 인플루언서들이 곳곳에 배고픈 사자처럼 입 벌리고 내 아이가 떨어져 주길 기다립니다. 불안한 아이들은 불안한 또래에게 의지하고 인터넷을 떠돌아다니며 우리 아이들의 영혼을 좀먹고 삐뚤어지고 편협한 세계관과 이념, 신념을 전파하는 사이비 교주 같은 인물들에게 아이들이 소리 없이 잠식당하게 됩니다. 부모는 공부 외에는 관심이 없고 매일 가는 학교에서 가장 가까이에서 아이들을 지켜보는 선생님들조차 요즘 아이들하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공부를 가르치는 것 외에는 통제가 안 되는 아이들로 단정하고 외면해버립니다. 그러니 아이들은 누구에게 의존할 수 있겠어요? 누구에게 소속되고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이가 엄마에게서 사랑과 안정감을 느끼지 못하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인간은 누군가에게 소속되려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게 부모가 아니면 친구든 길거리의 갱 멤버든 누구든 나를 받아주는 사람에게 소속되려고 합니다. 긴장하고 경직되고 두려운 세상과 마주하고 있는 아이에게 강해야 한다며 설 곳이 없는 곳으로 밀어붙이지 말고 엄마는, 집은 언제나 두 팔 벌려 환영해주는 곳이라는 것을 아이가 알게 해주세요. 힘든 세상을 살아가려면 강해야 한다고 강하게 훈육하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강하게 하면 할수록 아이는 더 약해지고 두려워집니다. 기대고 의지할 곳이 없다고 여겨 가장 가까이에 있는 부모를 떠올리지 못하고 인터넷을, 인터넷을 떠돌면서 붙잡을 것을 찾게 되죠. 집에서 아이가 속상할 때 속상했구나 하고 감정을 인정해주면 아이가 커서 사회에서 상사한테 혼날 때 상사가 속상했구나 안 해주니 미리 대처할 수 있게 강하게 키워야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집에서 강하게 키웠다고 밖에서 강해지는 것도 아니고 부모가 속상한 마음을 받아줬다고 밖에 나가서도 다른 사람도 똑같이 해주리라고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는 부모에게서만 배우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아이는 부모뿐만 아니라 또래, 다른 어른, 다양한 경험으로 다양한 상황 속에서 대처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집에서 우는 아이를 엄마가 달래주면 아이가 학교에서 놀림을 받으니 집에서부터 강하게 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이는 집에서와 집 밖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학교에 선생님을 면담하러 갔을 때 선생님이 내가 알지 못하는 아이의 행동을 말할 때 놀란 적이 있지 않나요? 우리 아이가 이런 모습도 있구나 하고요. 아이는 집에서 울면 달래주지만 밖에서 울면 바보 소리 듣고 놀림 받는다는 걸 아니까 다르게 행동하는 법을 배운 거죠.
그러니 회사에서 상사한테 혼나면 울면서 처신을 잘 못할까봐 미리 걱정해서 아이의 속상한 마음을 달래주지 말아야지 하고 관계가 멀어지게 하는 방법을 쓰지 마세요. 아이가 회사에서 잘 대처를 했건 못했건 속상한 것은 속상한 것입니다. 우리는 감정을 가진 인간이니 자연스럽게 그런 기분이 느껴지는 것이죠. 그러면 적어도 집에 와서 속상한 마음을 이야기하고 위로받으면 좋잖아요. 속상했겠다, 화났겠다, 십 초도 안 걸리는 말을 하기가 힘드시나요? 집에 와서조차 자신의 속상한 마음을 풀지 못하고 부모에게 이야기조차 못하게 하고 이겨내야지를 외친다면 아이는 한 집에 살아도 외롭고 위로받을 곳이 없어집니다. 긴장을 풀고 편안하게 쉴 수 있게 힘든 세상에서 안전한 보금자리로 빨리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해주세요. 집에 빨리 가서 맛있는 거 엄마랑 먹으면서 오늘 스트레스 풀어버리자. 세상 사람 다 안 들어줘도 나는 내 얘기 듣고 편들어줄 엄마가 있잖아 하고 스트레스를 풀고 다음날 직장 상사가 뭐라고 하건 편안한 집 덕분에 털어낸 스트레스로 오늘도 잘해보자, 할 수 있다 하고 집에서 힘을 얻어서 만나는 상황을, 상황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걱정을 들어주는 지지자가 되어주세요. 우리가 여행을 가거나 다른 집에서 융숭한 대접을 받아도 내 집이 최고라는 걸 느끼잖아요. 그런 기분을 아이가 느끼게 해주세요. 아이와 함께 영화를 보건 아이스크림을 먹건 식당에 가건 스포츠 게임을 보러 가건 여행을 가건 꼭 특별한 시간을 만드세요. 아이를 경제적으로 서포트한 것으로 할 일을 다 했다고 여기거나 먹고 사는 것에 바빠서 아이와 시간을 보내지 못했다고 변명하지 마세요. 나는 아이를 얼마큼 알고 있나요? 아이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게임을 하고 어떤 친구들과 어울리는지, 아이가 집 밖에서 어떤 지위에 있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알고 있나요? 혹은 아이가 문 닫고 들어가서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고 있나요? 아이를 서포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느라 집에 와서는 너무 피곤해서 아이가 놀아달라고 해도 잠깐만을 외치면서 티비 틀어주고 컴퓨터를 켜주고 밖에 나가서는 다른 사람에게 방해 안 되게 셀폰을 쥐어주거나 유튜브를 틀어주며 아이를 방치하게 되죠. 힘들고 지쳐서 부모도 쉬어야 하는 건 알지만 아이가 혼자 있는 것이 어려서부터 습관이 되게 하지 마세요. 한 번에 길게 여행을 가는 것보다 소소하게 매일 오 분, 십 분이라도 아이에게 집중을 하는 것이 아이에게는 더 의미가 있습니다.
부모의 관심을 바라던 어린이에서 사춘기가 되면 방문을 닫고 혼자 있으려고 합니다. 사춘기가 되기 전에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가족의 전통이 되어서 일주일에 한 번 식당 가기, 한 달에 한 번 극장 가기, 같이 주말에 자전거 타기, 삼십일 일마다 베스킨 라빈스 아이스크림 먹기 등 가족만의 특별한 시간을 오랫동안 꾸준히 하면 사춘기가 되어서도 의뢰 하는 것이라고 여겨서 반발하지 않게 됩니다. 아이가 다 자란 성인이 되면 알게 되죠. 학습지 몇 장 더 풀고 공부가 인생의 최고의 목표여서 아이를 몰아붙이고 힘겨루기 했던 것들이 얼마나 부질없었으며 또 미안했는지를요. 그때 좀 더 아이와 시간을 보내고 추억을 많이 만들었더라면 하는 후회가 밀려오지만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는 없어요. 안타깝게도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특히 당장 나가, 내 눈앞에서 당장 꺼져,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 같은 생존을 위협하는 발언들은 절대로 하지 말고 입을 막으세요. 관찰이나 눈치는 대가이지만 해석은 엉망인 아이들이 부모의 말을 그대로 믿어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엄격한 처벌을 하는 훈육은 비효과적이고 아이에게 해를 끼칩니다. 레이건 대통령을 저격했던 존 힌클리는, 존 힌클리의 부모는 엄격한 훈육을 했고 독립적이 되라고 집에서 아이를 쫓아냈습니다. 나중에 엘에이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부모의 후회와 경험으로 이렇게 충고했죠. 아이가 이겨낼 수 없다면 집 밖으로 쫓아내지 말라고요. 버지니아에서 남매를 태우고 가던 한국에서 온 엄마는 아이들이 차에서 싸우니 화가 나서 내리라고 했습니다. 한 아이는 내렸고 안타깝게 음주운전자에 치여 사망을 했습니다. 그 엄마는 평생을 살면서 그날을 후회하고 또 후회할 것입니다. 내가 그 말만 안 했어도, 내가 화를 조금만 참았어도 하고요. 차에서 아이와 언성을 높이거나 부부가 싸우다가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화나면 진정을 해야 하니 그 자리를 떠나라고 말한 것처럼 이런 상황에서는 살상 무기가 되는 입을 다물고 안전한 곳에 차를 세우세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싸우면 안전에 방해가 되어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 없으니 잠깐 나가 있겠다. 너희들이 사이좋게 갈 준비가 되면 이야기해 하고 밖에서 기다리세요. 아이가 사이좋게 갈 준비가 되고 엄마가 진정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국에서 부모하고 싸우고 집을 나간 십 대 여자아이가 아버지 나이의 낯선 남자에게 납치당해 감금당하고 성적인 착취까지 당하며 살았던 사건이 있었죠. 열쇠로 집문까지 잠가놓고 나가 아이는 도망을 칠 수도 없었고 심지어는 납치범의 아이까지 낳아 엄마가 아이를 찾았을 때는 아이도 엄마도 통곡만 했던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 아이는 자신의 자녀가 납치범의 아이니 그 자녀를 대할 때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지 가슴이 무너지더군요. 미국에서도 납치범에게 잡혀 집에 감금당한 채 아기까지 낳으며 여러 명의 다른 납치된 소녀들과 살다가 한 소녀의 기지로 부모에게 돌아간 경악할 사건이 있었죠. 아무리 화나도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의 행동을 제한할 수 없으면 부모의 행동을 제한하세요. 경찰을 부르겠다느니 당장 나가라느니 하면서 그 순간에 화를 참지 못해 뼈아픈 후회가 되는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 뇌는 자극하는 곳이 더 발달되죠. 지적 자극을 하면 더 똑똑해지는 것처럼 화나는 곳을 자극하면 화를 더 잘 내게 되죠. 이미 말했듯이 이십일 일 동안 참고 하면 우리 뇌는 습관이 됩니다. 진정하고 또 진정하세요. 이성을 챙겨야만 아이와 내가 잘 지낼 수 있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집에서 나가게 해서는 안 되고 집에서 해결하고 집은 부모만이 소유권이 있는 게 아니라 성인이 될 때까지 아이도 집에 대한 소유권이 있음을 알려주세요. 왜냐하면 부모가 아이를 이 세상에 나오게 결정했으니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는 부모가 돌봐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때까지는 아이의 집이기도 합니다. 아이가 알고 있으면 부모의 나가라는 폭력적인 말을 막을 수 있겠죠? 부모가 소위 내 집에서는, 내 지붕 아래서는 이 아니라 우리 집이라는 개념을 갖고 서로 협력하고 문제를 해결, 해결해가는 구성원임을 명심하고 아이를 집 밖으로 절대 내몰지 마세요. 세상은 우리 아이들이 떨어져 주길 바라며 입 벌리고 기다리는 굶주린 사자와 이리떼의 소굴입니다. 칼 융은 지옥을 겪을 때야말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고 말한 것처럼 지옥의 상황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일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되길 원하시나요?
아이의 가장 큰 두려움은 부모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버려질까 하는 두려움입니다. 아이들은 어떤 경우에도 버려질 두려움으로 위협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망태 할아버지, 경찰, 고아원을 언급하거나 너 빨리 안 오면 놔두고 간다 하고 아이를 두려움에 내몰지 마세요. 어떤 아이들은 집에 엄마나 돌보는 사람이 없으면 버려졌다는 두려움을 갖는다고 해요. 아이가 가장 엄마를 필요로 할 때, 가장 사랑이 필요할 때 엄마는 그걸 알지 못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가 가장 사랑스럽지 못할 때가 아이가 사랑이 가장 필요한 때니까요. 아이가 사랑스럽지 않고 보기 싫을 때는 의식적으로 사랑을 주려고 노력하세요. 나의 해방일지 드라마에서 조태훈은 이런 고백을 했죠. 오 학년 때 엄마가 돌아가셔서 팔을 한짝 잃은 느-, 느낌이었는데 육 학년 때 아빠가 돌아가시고는 또 다른 팔을 잃은 느낌을 느꼈다. 학교에 갔는데 친구들이 싸움을 시켰다. 그런데 왠지 져주어야 할 것 같았다. 나는 부모가 없으니까. 부모는 아이에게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힘이 되고 응원이 되는 존재입니다. 백구 세의 찰리에게서 배우는 지혜라는 책은 인생의 많은 역경을 겪었지만 바른 길로 묵묵히 갈 수 있었던 것이 자신을 믿어주고 기도해주고 지지해 주었던 엄마 때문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두 찰리의 옆집에 살고 싶을 정도의 현인이 된 찰리는 그냥 옳은 일을 하라는 가치를 준 어머니의 사랑으로 독립된 성숙한 인간이 될 수 있었죠. 어느 초등학생의 동시를 봤는데 우리 엄마는 언제나 웃어요가 제목이었어요. 어떻게 맨날 웃을 수 있겠어요. 하지만 엄마를 생각할 때 웃어주는 엄마 때문에 힘이 나는 게 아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우리 아이는 우리 엄마는 언제나 웃어요 할까요? 아니면 다른 건 상상하기도 싫으네요. 웃고 응원하는 엄마로 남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